일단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. 지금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x제곱 어쩌고 저쩌고 해서 세 줄, 어, 위에서부터 세 줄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이 세 줄이 다 이 그래프를 설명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될 거야. 오케이? 되게 친절한 문제인 거야. 음, 결국은 저 그래프가 저렇게 주어져 있을 때 그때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 고 하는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? 능숙하게 우리는 뭐랑 뭐를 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야 돼. 바로 이 에이비의 길이랑 어디? 오씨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. 그럼 여기서 에이비의 길이랑 오씨의 길이 둘 중에 어떤 걸 구하기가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니? 아, 이건 당연히 에이비 길이를 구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해야 돼. 왜냐면은 지금 오씨는 금방 구할 수 있어. 오씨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 C가 Y절편이잖아. C가 Y절편이니까 저 식에다가 엑스 영 넣어버리면 끝나는 거야. 엑스 영 넣어버리면은 이거 영, 영 싹 없어지면서 삼 에이 플러스 삼이다. 오씨 길이 나온 거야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에이비 길이 구하고 그 다음에 오씨 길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삼각형 넓이 나온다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는 저 에이비의 길이를 구해야 돼. 에이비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, 저때 이, 이 에이비가 그냥 에이비가 아니라, 잠깐만요. 근데 저 에이비는 이것 아닌가요? 한 글자인데 이것 아닌가요? 그, 그것이 떠오른다면은 지금 공부가 제대로 되고 있는 거야. 어, 이 그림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거지. 점 에이비. 점 에이비는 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삼이랑 x축이랑 만나는 점, 그러니까 근인 거야. 음, 점 에이비의 x좌표, 점 에이비의 x좌표를 구한다는 거는 바로 저 두 근의, 두 근의, 어, 그러니까 점, 점 에이비의, 점 에이비의 x좌표를 구한다는 소리고, 그 x좌표는 바로, 어, 저 함수 y 대신에 는 영 놨을 때 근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은 이 문제 이제 싹 가는 거지. 왜냐하면은 근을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되겠어? 근을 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잖아. 우리가 알고 있는 거. 뭐 인수분해 하거나 뭐 근의 공식 쓰거나. 지금 나는 저게 딱 봤을 때 아, 이게 그 바로 인수분해 각이 잘 안 보였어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? 근의 공식 쓸 거야. 자, 봐봐. 지금 근의 공식을 쓴다면은 어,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삼은 영이라고 했을 때 근의 공식 쓸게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, 그러니까 a 플러스 사가 되겠네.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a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
그럼 여기 안을 계산하면은 여기 안만 따로 빼서 하면은 a제곱 플러스 팔 에이 플러스 십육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자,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. 오케이, 깔끔해. 여기가 a, 자, 잘 안 보이지? 여기가 지금 a 플러스, 자, 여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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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란 거 아니야? 그럼 루트랑 제곱이랑 만나서 절대값. 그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인 건데 다행이죠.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있으니까 결국은 이분의 a 플러스 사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란 거 아니야? 자, 두 개 나오겠다. 어떻게 돼? 하나는 이분의 a 플러스 사 플러스 a 마이너스 이. 다른 거 하나는 이분의 a 플러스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. 그러면은 자, 그러면은 얘는 이 에이 플러스 이니까 얘는 a 플러스 일이 되겠고, 얘는 에이에이 없어지고 사 더하기 이니까 육. 요거는 삼이 되겠네. 그럼 자, 어떤 녀석은 점 A의 x좌표고 어떤 녀석은 점 B의 x좌표인 거야. 근데 지금 문제에서 봤을 때 A가 영과 이 사이래. 그러니까 A 플러스 일은 일과 삼 사이인 거니까 여기가 삼이어야겠다. 왜냐면 A 플러스 일은 무조건 삼보단 작으니까. 그러니까 요게 A 플러스 일. 끝났어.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어떻게 된다? 선분 A의 길이는 삼에서 A 플러스 일을 빼는 거니까 삼에서 A 플러스 일을 빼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A가 되겠네. 자, 선분 에이비 길이 나왔고 선분 오씨 길이 나왔어. 다 해준 거야. 다 해줬어. 난 다 해줬어. 그러면 이제 직접 한번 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도록 하자고. 다음 영상에서는 어, 오씨랑 에이비를 구했으니까 내가 지금 해보라고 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최대값을 어떻게 구하게 되는지 보여주도록 할게. 직접 해보고 영상을 봐주길 바래. 오케이?